2022년 2월 18일 금요일 달코라 뉴스를 전해드리겠습니다. 전국적으로 아파트 임대료가 급등하고 있는 가운데 DFW 지역의 아파트 임대료도 올해 계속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난 2019년 숨진 로스앤젤레스 에인절스의 좌완 투수 타일러 스캑스의 사망 사건과 관련한 재판이 어제 포트워스에서 열렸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 등 국제 지정학적인 요인으로 유가가 상승세를 보이면서 텍사스의 가스 가격도 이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국토안보부가 트럼프 전 행정부 시절 단속 규정으로 활성화된 공적 부조 규정을 수정합니다. 전국적으로 아파트 임대료가 급등하고 있는 가운데 DFW 지역의 아파트 임대료도 올해 계속 상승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재 DFW 지역의 방 1개짜리 아파트의 임대료는 월평균 $1,700 정도입니다. 렌트닷컴에 따르면 이는 1년 전보다 21% 오른 수준입니다. 또한 급격한 임대료 증가세는 방 2개짜리 아파트로 임대료는 월 평균 $2,400이고 1년 전보다 무려 31% 오른 수준입니다. 카베리 관계자는 달라스 지역 인근의 알링턴과 포트워스 등 북텍사스 교외 지역 도시들에서도 비슷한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 2019년 텍사스 레인저스와의 방문 경기를 앞두고 달라스의 한 호텔방에서 숨진 로스앤젤레스 에인절스의 좌완 투수 타일러 스캑스의 사망 사건과 관련한 재판이 어제 포트워스에서 열렸습니다. 어제 포트워스 연방법원에서 열린 에인절스의 전 커뮤니케이션 디렉터 에릭 프레스컷의 K의 재판에서 배심원단이 유죄를 확정했습니다. K는 지난 2019년 사망한 스캑스에게 강력한 마약성 진통제인 펜타닐을 제공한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부검 결과 스캑스의 몸에서 알코올 성분과 강력한 마약성 진통제인 펜타닐, 옥시코돈이 발견되자 연방경찰은 당시 에인절스 홍보 업무를 담당했던 K가 스캑스에게 마약성 진통제를 제공한 정황을 파악해 기소했습니다. K에 대한 재판부 선고는 오는 6월 28일 내려지는데 배심원단의 유죄 선고가 그대로 유지되면 최소 20년의 징역형에 처하게 됩니다. 우크라이나 사태 등 국제 지정학적인 요인으로 유가가 상승세를 보이면서 텍사스의 가스 가격도 이를 반영하고 있습니다. 전미 자동차 서비스 연합 트리플 A는 이번 주 텍사스의 가스 가격이 지난주보다 7센트 오른 갤런당 평균 $3.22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작년 같은 시기보다 무려 99센트 더 오른 수준입니다.
텍사스의 대도시들 중 엘파소의 가스 가격이 갤런당 평균 3달러 51센트로 가장 높았고 아마릴로가 3달러 9센트로 가장 낮았습니다. 달라스와 알링턴, 포트워스에선 갤런당 평균 3달러 28센트의 가스가 거래되고 있습니다. 현재 텍사스의 가스값은 전국에서 여섯 번째로 저렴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토안보부 DHS가 트럼프 전 행정부 시절 단속 규정으로 활성화된 퍼블릭 차지, 공적 부조 규정을 수정합니다. DHS는 지난 2019년 변경한 공적 부조 내용을 일부 수정한다고 어제 발표했습니다. 수정안에 따르면 연방정부가 저소득층 개인이나 부부에게 지원하는 생계보조금이나 저소득층 가정을 위한 임시 현금 프로그램, 주 및 카운티 현금 지원 수혜자는 여전히 영주권 심사에서 기각이 가능합니다. 반면 저소득층용 의료 프로그램인 메디캘이나 푸드 스탬프, 섹션 A 주택 보조 등 비현금성 혜택을 받은 이민자는 영주권 심사 기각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수정안은 어제 연방 관보에 게재됐으며 60일 의견 수렴 과정을 거쳐 빠르면 4월 중순부터 적용될 수 있습니다. 단신 뉴스입니다. 오미크론이 전방위로 확산하면서 18일 한국의 신규 확진자가 코로나19 사태 시작 이후 처음으로 10만 명대를 넘어섰습니다. 박근혜 전 대통령이 퇴원 후 입주할 대구 달성군 사저 매입 비용의 잔금 지급이 완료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러시아가 자국군의 철수를 주장하고 있는 가운데 우크라이나 접경에 주둔한 러시아 병력의 서방 추정치가 계속 늘고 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우크라이나를 둘러싼 전운이 고조되면서 투자자들이 금, 미국 국채 등 안전자산에 몰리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2월 18일 금요일 달코라 뉴스 최현준이었습니다.